탈모, 원형탈모, 낫지 않던 원형탈모, 치료 종결 일 년 이후에도 풍성합니다. 원형 탈모의 범위가 점차적으로 커져가면서 번져만 가는 아이가 부모님과 같이 내원하였습니다. 점점 커져가기에 부모님께서 여기저기 처치를 해보셨지만 원형 탈모 치료에는 특별한 방법이 없다는 말씀에 동양한의원의 도움을 청하러 내원하셨다고 하십니다. 헤라 원형 탈모 시소탕을 처방해 드렸습니다. 단계별 균형 한약을 복용함에 따라 이전에는 점점 번져 커져만 가던 부위가 차츰 조금씩 좁아지고 작아지면서 점점 더 채워져감을 확인하셨다 하십니다. 그렇게 몇 차례의 헤라 원형 탈모 시소탕을 복용 후 완전히 치료가 종결되었습니다. 신뢰를 확인하신 부모님께서는 그 이후에는 다른 질환의 도움을 요청하셔서 중간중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벌써 원형 탈모 치료를 종결한 지 일 년여가 지났지만 전혀 그러한 흔적이나 빠짐이 없다고 하시면서 이제는 아주 든든해 하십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